네, 세상이 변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세상 속을 살면서 우리는 사실 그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속도를 따라가기가 버겁다는 생각을 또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적만 하더라도 모두 다 집 전화로 연락을 하고 친구가 전화가 와도 집 전화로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2000년대가 딱 지나면서 모두의 손 핸드폰이 들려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2008년, 9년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 그때 어린아이들, 초등학생들에게 전도사님은 핸드폰이 없던 시대에 살았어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이들 했던 말이 구석기 시대에 살았어요? <laughs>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집 전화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지금의 핸드폰, 컴퓨터를 지금의 저보다 더 잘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유엘이에게, 저희 딸에게 TV의 리모컨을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얘가 이렇게 저희가 사용하는 리모컨을, 저희 집 리모컨이 이렇게 일반적인 리모컨이 아니라 좀 다른 리모컨이어서 이렇게 처음 보면은 이게 어떻게 쓰는 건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저희 아이가 저희가 가르쳐 준 게 한 번도 없는데 이렇게 자기가 옆에서 싹 보더니 지금은 저보다 더 많은 기능을 쓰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저희 입장으로서는 좀 늦게 배웠으면 좋겠는데 그건 저의 바람일 뿐이고, 아이들은 이 변화하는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빨리 적응하고 또 잘 사용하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런 것을 보면서 또 어린 아이의 시절에는 새로운 것들을 추구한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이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얼리 어답터라고 부릅니다. 얼리 어답터. 새로운 기계가 나오면 가장 먼저 사서 사용해보고, 또 그것이 조금 지나갔는데 또 새로운 게 나오면 바로 사서 사용해보는 사람. 제가 30대 초반만 하더라도 얼리 어답터였던 것 같은데 이제는 얼리 어답터는 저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 같고 지금 사용하는 것도 막 버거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구보다도 빠르게 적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변화하는 걸 싫어하고 두려워해서 그 자리에 머무르고 현재를 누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변화보다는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변화에 대해서 별로 받아들이고 싶어하지 않고 지금이 좋다고 말하면서 지금의 것들을 그냥 그저 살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시는 분들일까요? 아니면 그대로 멈춰서서 변화하는 건 그냥 다른 이야기고 나는 지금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일까요?
사실 각자의 삶 속에서 패턴에 맞게 적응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또 적응하면서 살아가지만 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 우리는 분별해서 받아들여야 하고 또 적응해야 합니다. 지금의 세상의 문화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현실들을 보면 마음이 어려울 때가 참 한두 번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의 문화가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은 문화의 모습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모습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7월에 저희가 거룩한 방파제라고 서귀포에 가서 이렇게 어떤 한 축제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거기에 빠져있는 아이들, 사람들에게 돌아오라 라고 했던 거룩한 방파제를 다녀왔습니다. 그 막으려고 했던 축제는 바로 퀴어 축제였고, 그 퀴어 축제라는 이름으로 악한 문화가 들어오고 올바르지 않은 인식이 우리 가운데 마치 올바른 것처럼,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관용이야, 우리가 말하는 현대의 문명이고 문화야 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올바르지 않은 것을 올바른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고, 이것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올바른 것과 비슷한 것이라고 말하며 속이는 문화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10월이 되면 종교개혁주일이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종교개혁주일이 다가올 때쯤 되면요, 세상 문화에서는요, 세상에서는요, 또 다른 축제가 벌어집니다. 어떤 축제인지 혹시 아십니까? 10월 30일쯤 되면 이렇게 세상 속에서 우리는 종교개혁주일이라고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때에 세상에서는 할로윈이라는 문화 축제가 벌어집니다. 이 할로윈 뭔지 아십니까? 세상 가운데 귀신이 온다. 그러니까 이 귀신을 막기 위해서 사탕을 주세요. 우리가 귀신처럼 분장하고 사탕을 주세요라고 말하는 축제입니다. 그때가 되면은 서울의 뭐 이태원이나 이런 곳에서는 사람들이 막 다 귀신의 분장을 하고 서로 이렇게 귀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축제를 즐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디서 그것을 많이 즐기느냐? 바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분별 없이 할로윈 데이라고 해서 아이들에게 귀신의 분장을 하게 하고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주는 그런 문화 행사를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에게 할로윈 데이라는 것은 그저 자신들에게 있는 문화적인 축제이지만, 문화적인 이야기겠지만 그 아이들에게 새겨지는 것은 악한 영의 세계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그냥 사탕을 나눠주면서 즐기는 날, 그 정도로 인식이 되겠지만 그 안에는 악한 의도가 분명하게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것을 분별하지 않고 아이들에게 할로윈 데이라고 사탕을 나누어주고 하는 문화 행사들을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교육이라고 좀 뭐가 다를까요? 제가 작년에 이렇게 중고등부 사역 중에 하나로 이렇게 시험 기간에 간식을 학교에 전달하려고 한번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학교에 간식을 전달하긴 했지만 처음에 시도할 때는 학교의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학교에 전화를 해서 이렇게 교무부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과 통화를 해서, 선생님 저는 고산교회 누구입니다. 우병훈 부목사인데 아이들이 시험 기간 동안에 먹을 간식을 좀 교회에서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라고 공식적인 루트로 이렇게 의사를 표현했을 때 학교에서 했던 이야기가 이거였습니다. 목사님 죄송한데요, 종교의 이름이 학교에 들어오는 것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라고 정중하게 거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좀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2학기 때는 이렇게 직접 포장을 해서 학생들의 손에 들려서 그 시험기간 응원 전교생에게 학교에 간식을 전해줬는데, 그마저도 학교 선생님께서 얘들아 이거 교회에서 가지고 온 거면 좀 좋지 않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제 마음에 한편으로 들었던 생각이 무엇이었냐면, 과연 학교 안에서 종교의 이름으로 하는 것들을 금지한다고 하는데 과연 종교에 대해서 학교에서 거부하는가? 타종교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수학여행 가면 어디로 주로 가시는지 아십니까? 제가 경주 맞습니다. 또 어디로 가겠습니까? 제가 육지 사람이니까 저는 충청도 보은, 또 설악산 이런 곳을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수학여행에 가면 꼭 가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불국사, 영주에 가면 부석사, 속리산에 가면 또 무슨 큰 절이 하나 있는데 그런 절들에 꼭 갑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문화탐방. 학교에서 이것을 배우니까 꼭 가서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한국 근현대사, 또 우리가 격동의 7, 80년대, 60년대, 50년대를 기점으로 격동의 5, 60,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를 지나오면서 이 근현대사 가운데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종교는 어떤 종교일까요?
기독교입니다. 저희가 이제 2월달에 비전 트립을 다녀왔죠. 그 비전 트립을 가서 아이들에게 보여줬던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을 보여줬느냐? 먼저는 양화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양화진을 시작으로 해서 서대문 형무소를 방문하고 광화문을 가서 새문안교회와 승동교회와 탑골공원과 정독도서관과 이런 그 일대를 딱 돌아다니면서 볼 수 있었던 것은 이 나라의 근현대사 가운데 3.1 운동에서부터 시작하여서 근현대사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종교는 기독교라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학교에서 그런 거 가르치겠습니까? 학교 역사 시간에 근현대사 배우면요, 그런 이야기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정치인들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그 일을 했다라고만 가르치는데요. 항일 3.1 독립운동 서명서, 3.1 운동의 그 기미 독립선언서에 보면 그 가운데 3.1 운동에 감당했던 31인의 민족 지도자들 가운데 무려 15명 이상이 기독교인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학교에서 이런 거 하나도 가르치지 않는데 공교육에서는 문화 행사라고 절에를 가고 스님들이 무엇을 했던 이야기들은 잘 가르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어찌 보면 종교 편향적인 모습으로 학교에서 공교육이라는 이름으로 기독교는 빼놓고 불교를 가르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 4,000년 역사 가운데 불교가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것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동일하게 근현대사 가운데 교회가, 기독교가 이 나라와 이 사회를 위해서 했던 것들은 이야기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세상의 문화가 편향적이다. 세상의 교육이 중립적이지 않고 공평하지 않고 편향적인 교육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편협한가요? 제가 너무 편향적인 생각을 하는 걸까요? 선한 것도 좋은 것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편향적인 교육을 하는 공교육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시대가 병들어 있구나, 이 문화가 모든 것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문화가 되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에게 배움 자체가 바른 길로 가지 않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진화론만 가르치고 창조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는 모습, 아이들에게 양성평등이니 하면서 성정체성을 흔드는 교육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공교육마저도 악한 문화 속에 빠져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고 느끼곤 합니다. 이런 세상의 문화가 악하고 타락했다고 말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즘 젊은 세대의 생각, 인식을 알 수 있는 몇 가지 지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혼전 동거에 관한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혼전 동거에 대해서 20대들이 얼마나 찬성할까요? 과연 몇 프로 정도 찬성할까요?
한 40% 정도 찬성할까요? 50% 찬성할까요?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혼전 동거에 대한 인식에 대한 조사를 가지고 와서 리서치했던 것을 내놓은 것을 보았는데 20대에서는 약 93% 정도가 혼전 동거는 괜찮다. 그 중에 결혼을 전제한다면 한 40% 정도는 괜찮다. 그리고 결혼을 전제하지 않더라도 혼전 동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53% 정도라고 그런 우리나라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헉, 이게 말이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대학 앞에 가보면, 대학이 많은 그런 곳에 가보면 대학교 앞에 원룸에서 이렇게 동거하고 있는 20대들을 심심치 않게 많이 볼 수 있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런 20대들의 인식 속에 그런 인식들을 가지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들이 보는 TV와 그들이 보고 있는 미디어들이 그런 생각들을 심어주기 때문에 그건 괜찮은 거야, 그건 그냥 평범한 일인 거야 라고 말하는 악한 문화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악한 문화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면서 그 받아들임을 통해서 병든 문화를 몸에 익혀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다음 세대들은, 그리고 우리 기독 청년들과 청소년들의 삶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까요? 세상이 말하는 이건 허용할 수 있는 거야 라는 것을 반대하고 거절해야 하는 그 청년들은 얼마나 힘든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 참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현대 문화 속의 악한 모습들, 그것은 비단 오늘날말의 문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에베소라는 도시, 에베소 교회가 있는 에베소라는 도시는 악하고 타락한 문화가 분명하게 존재했습니다. 우상 숭배의 근거지로 수많은 신전들이 있었고 그 가운데 벌어지는 음행의 문제가 이 도시 가운데 가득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도시 안에서 매일 벌어지는 일이 바로 음행이었고 타락한 문화, 올바른 문화가 없었던 도시가 바로 에베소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지금 편지를 보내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문화가 얼마나 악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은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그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욕심으로 행하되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에 무엇이 있다고요? 허망한 것, 그리고 그 마음에 무지함, 딱딱함, 그리고 가장 최고는 방탕에 방임한 그들의 삶이 있다라는 겁니다. 에베소 도시의 문화가 공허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 마음에 굳어짐이 있어서 다른 올바른 것들을 받아들일 마음이 전혀 없었다. 또 방탕하고 방종하고 호색에 자신을 내어주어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도시가 바로 에베소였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 도시가 그 문화가 그 당시의 삶이 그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가운데 19절 말씀에 감각 없는 자가 되었다는 그 말씀, 그리고 방탕에 자신을 방임했다라는 그 말씀은 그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며 그런 상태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의 문화가 어땠는지 우리는 사실 잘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로마서 1장에 사람이 살아가는 악한 모습, 바울이 말하는 악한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까지 바울은 로마의 악함이 어떠했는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에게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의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하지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고 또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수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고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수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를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자신들이 받았느니라.
에베소 안에, 로마 안에, 그 당시의 문화 안에 이런 것들이 만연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수리로 써야 할 것을 역리로 쓰면서 서로에 대한 음욕을 불타오르면서 악한 문화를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했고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하고 수군수군하고 비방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고 능욕하는 자고 교만한 자고 자랑하는 자고 악을 도모하는 자고 부모를 거역하는 자고 우매한 자고 배약하는 자고 부정한 자고 무자비한 자다. 이런 악한 문화가 그때 당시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있었는데 지금에도 동일한 그런 악한 문화가 우리에게 들어오고 있고, 옳은 것을 거꾸로, 옳은 것을 반대로 분별하지 못하게 비슷한 거다라고 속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둡고 악한 문화 속에 있으면 그 문화에 잠식당해 결국 같은 사람이 되어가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나는 세상 문화 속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 나는 세상 속에서 그들과 같이 살아도 죄를 안 지을 수 있어 라고 간혹 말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 죄의 자리에 있으면 과연 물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올바르게 분별해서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희가 보는 미디어만 하더라도 분별하지 못해서 이렇게 어느 순간 그 미디어의 흐름대로 보다 보면 악하고 더러운 문화가 우리 가운데 은근히 찾아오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과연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죄의 자리는 맞서는 자리가 아니라 피해야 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 악한 문화 속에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어. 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진리를 가르쳤고요. 그 가운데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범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는 삶의 모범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악한 문화를 어떻게 거절해야 되는지 배웠고 그 악한 문화를 거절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옛사람의 문화, 에베소 도시의 문화를 벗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문화를 벗기 위해서, 그 악한 문화를 벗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바울은 23절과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설명합니다. 바로 심령이 새롭게 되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악한 문화 속에서 그것을 따르며 그것을 입고 여전히 그 모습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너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서 그 악한 문화를 떠나 하나님 주시는 거룩함을 입고 그 문화를 거절하며 그 문화에서 떠나와 살아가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오늘날 우리에게 악한 문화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 문화를 은근슬쩍 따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각은 선한 것을 따르기보다는 악한 것을 따르기에 더 최적이 되어 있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세상을 아는 것을 더 좋아하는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의 방향이 그렇습니다. 가만히 두면 악한 문화 가운데서 악한 문화를 따라가고 그 마음의 악한 생각, 허망한 생각, 방탕에 자신을 내어주며 똑같이 살아가게 한다는 겁니다. 올바른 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구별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해서 그 마음대로 살아가며 그 가운데 악한 문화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먼저는 바른 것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 올바른 것인가? 무엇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인가? 무엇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순리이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윤리인지 분명하게 가르쳐야 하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입어서 그 악한 문화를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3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심령이 새롭게 되어. 심령이 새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본문은 거절할 용기를 가지고 그것을 거절하면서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악한 문화와 썩어져가는 구습은 나의 것이 아니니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한다. 새 사람을 입음으로써 회복하여 그 악한 문화를 벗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올바른 삶을 향해 나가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 사람을 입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그 악한 문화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내가 이길 수 없다면 피할 수 있는 용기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룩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문화와 대적할 수 있고 그 악한 문화와 싸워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악한 문화를 이길 수 없습니다. 누구의 힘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바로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힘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님의 힘을 입기 위하여 기도해야 하고 성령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하여 말씀을 읽어야 하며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을 덧입기 위하여 우리가 그 악한 문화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간다고 고백할 때 우리는 나 자신을 지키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새 사람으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악한 문화에 우리가 물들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 주시는 새 사람을 통하여 악한 문화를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